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 앞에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레위기 16장 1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16장 11절에서 22절 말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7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에서 이어지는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입니다. 대제사장 아론이 먼저 자신과 가족들을 위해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속죄제를 드립니다. 이 제의를 통해 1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정함과 죄로 인해 얼룩진 지성소를 정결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살아있는 염소 한 마리를 드리게 되는데 아론은 이 염소에게 안수하여 이스라엘의 모든 불의와 죄를 전가합니다. 그리고 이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과 멀리 떨어진 광야로 보내버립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다시 읽어보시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내게 주신 교훈은 무엇인지 약 5분 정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새롭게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인 레위기 16장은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소를 지으라고 명령하신 근원적인 이유는 바로 죄인인 우리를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며 은혜의 장소이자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성소조차도, 거룩한 성소조차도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들로 인해 오염될 것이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전에 살펴본 말씀대로 이미 나답과 아비후는 잘못된 방법으로 하나님께 분향했다가 죽임을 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과 제사를 드리러 회막으로 나온 백성들 중에서는 부지 중에 죄를 범하여 자신도 모르게 부정한 상태로 제사를 드리게 되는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구약적 사유는 누군가가 죄를 짓게 되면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범죄가 일어난 장소 또한 부정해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만나주시기 위해 제정된 성소 역시 부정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성소 또한 정결케 되는 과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매년 성소를 정결케 하기 위해 욤키푸르, 즉 대속죄의 날을 정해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매해 마지막 날이 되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지요. 그때마다 매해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지난 과오를 회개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한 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처럼 대속죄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게끔 하시는 은혜의 방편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면 이렇게 은혜를 갱신하고 새로운 삶을 결단하는 것이 마치 나머지 시간을 우리 마음대로 죄짓고 살도록 방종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값싼 은혜, 영적 리셋 증후군으로 둔갑시키는 과오를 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날마다 우리 안에 욕망을 죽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의 삶을 맡겨 순종하는 삶을 통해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올바르게 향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먼저 은혜를 받은 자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 역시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죄인이란 사실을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아론을 포함하여 성소를 위한 봉사자로 부르심을 받은 제사장과 레위인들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부정한 죄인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론은 먼저 자신과 집안을 위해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한 속죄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뒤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를 드립니다. 이 두 제의가 의미하는 것이 있다면 제사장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히 여기시는 용서가 필요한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속죄의 은혜를 먼저 입은 제사장들의 사명은 자신들의 정결케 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다시 정결한 삶으로 불러내는 중재자 역할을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오늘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은 우리 스스로의 공로와 의가 아님을 고백합니다. 우리들 역시 하나님 앞에 철저한 죄인이었으며 믿지 않는 자들과 다를 바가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광야로 쫓겨남을 받았던 염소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짊어지시고 영문 밖으로 쫓겨나셨으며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히브리서 13장은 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장 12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13절은 예수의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역시 예수의 그 길로 초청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의 고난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된 것이 모든 일의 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13절에서 우리들 역시 그 길을 따라 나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보면 제사장의 존재 이유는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고 제사장 나라의 존재 이유 역시 열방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의 존재 이유, 즉 그리스도인의 존재 이유는 우리들이 구원을 받고 거룩하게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거룩한 백성, 택함 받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그 복음과 은혜를 열방에 전하기 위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 자녀로서의 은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은혜는 우리만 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며 먼저 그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이 은혜를 흘려보내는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레위기에 기록된 이 속죄일의 규례를 통해 우리들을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그 은혜와 목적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그 은혜를 맛보았다면 우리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그 은혜에 감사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한 기도 어구는 정결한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각자가 정하신 기도 어구와 오늘은 환우들을 위해, 아울러 코로나 종식과 일상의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